처음에 없는 분들은 로켓을 하시면 돼요. 세워라 내워라 하시는 분들은 로켓을 하시면 좋고, 저처럼 성격이 급해서 당장 성과가 나야 되는 분들은 그로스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손쉽게 10개 사서 뭐 1688에서 10개 사서, 저는 요즘에 한 50개 사거든요. 초도 그냥 샘플로 50개 그냥 사요. 50개는 못 팔겠어요. 금방 팔지. 원가로 팔아도 금방 팔려요.
그렇지.
그래서 저는 50개 정도는 초도를 사서 그냥 그로스에 넣어요. 팔려? 안 팔려? 안 팔리면 원가로 팔면 돼요. 원가로 하고, 아, 이런 시장은 나랑 안 맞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떤 시장이 나랑 맞는지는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양한 카테고리에 다양한 상품을 팔아보고 그 중에서 나랑 맞는 카테고리의 상품을 찾으셔야 되는 게 그로스예요.
너 핸드폰으로 보이나 봐봐. 한 명 들어왔어.
예. 다음 거 볼게요. 이거는 넘어갈게요. 잘 판매하시는 대표님들은 자신만의 소싱 기준이 있는지요? 이건 없다고 봐요. 이건 없다고 봐요. 근데 저는 그걸 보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들어가 보면 네이버의 쇼핑 인사이트 데이터랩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아시나요? 네이버 데이터랩.
데이터를.
거기에 들어가시면 쇼핑 인사이트라는 곳이 있어요. 보통 한 제가 알기로 2018년 거부터 조회가 돼요.
나와? 나와? 소리 들려?
2018년 거부터 네이버 데이터랩 쇼핑 인사이트 들어가시면 2018년부터 매월 매월 카테고리별 어떤 상품이 1등부터 500 데이터를 뽑았어요.
소리 들리냐고.
어떻게 하느냐? 좀 무식해요. 좀 옛날 사람은 무식하잖아요. 저 무식한데 매달 첫째 주, 셋째 주. 그러면 1월부터 12월까지 첫째 주, 셋째 주를 매달 해서 엑셀로 정리를 하다 보면 어떤 게 보이냐면 어떤 이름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여요. 이런 게 생활건강에서 이런 상품명이 사람들이 조회를 많이 하네. 그럼 그 카테고리에 예를 들어 텀블러였어, 모기장이었어 이러잖아요. 그럼 걔가 들어가 있는 카테고리를 또 세분화해서 1년치 데이터를 저는 뽑았어요. 그렇게 하면 아, 어떤 상품이 몇 월에 조회가 많아지고 줄어들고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너 나가냐?
그래서 거기에서 보이는 상품군을 거꾸로 세부 키워드를 찾아서 상품 소싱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뭐 팔지 모르는 분들은 그렇게 하세요. 아, 뭐 팔지, 나는 진짜 뭐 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고 보고, 그게 좋아진 게 아이템 스카우트랑 셀러 오션이랑 뭐 코셀이랑 뭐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요즘에.
채팅 하나만 써봐.
네, 그런 거 활용하시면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예를 들어 제가 모기장을 살 거야. 모기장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열심히 잘 파는 사람 걸 찾아야죠. 쿠팡에서 잘 파는 사람, 네이버에서 잘 파는 사람을 열심히 벤치마킹해요. 그 시장이 검색량은 많지만 쇼핑까지 연결이 안 되는 시장도 있거든요. 쇼핑까지 연결이 안 되는 시장도 있어요. 한 달에 얘는 얼마나 파는지를 계속 예의주시하고 봐요. 하다 보면 전체적으로 예를 들어 제가 뭐 하나 볼까요? 마우스는
마우스.
쿠팡을 하나 볼까요? 저는 뭐 예를 들어 뭐 할까? 어떤 키워드 할까요? 어저께 이거 봤었어. 햇빛 가리개 모자. 뭐 검색하다 보니까 얘가 있더라고요. 이런 뭐 보이시나요? 뒤에? 더 크게 할까? 이런 걸 저희가 어저께 하다 봤는데 저는 이걸 팔려고 해서 검색을 했는데요. 쿠팡에 첫 페이지에 1페이지에 끝까지 가봐요. 이렇게 쭉.
응. 누가 하려고 했잖아.
리뷰가 몇 개 없는 키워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품은 사람들이 조회를 하는데 리뷰가 전체적으로 많지 않아. 다 100 미만이야. 이러면 안 가요. 내가 탁 찍어봤자 매출이 얼마 안 되니까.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파는 사람들이 그 키워드, 그 상품을 검색을 해서 매출이 나는지를 확인을 해요.
응? 응.
매출이 나는 시장인지.
뭐가 검색이 안 되면 좋다고?
매출이 안 나는 시장은 사실은 안 들어가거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팔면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들어가도 나도 팔 수 있고 남도 팔 수 있고 저 사람도 팔 수 있고 같이 잘 팔 수 있는 시장인데 몇 명만 독식하고 있는 시장들이 있거든요. 그런 시장은 저는 안 들어가요. 초보 입장에서. 그래서 상품을 소싱할 때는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저는 그런 시장을 본다고 생각을 합니다. 뒤에 보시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로켓 그로스 둘 다 매출이 잘 나올 만한 카테고리는 무엇이 있을까요?
질문도 아니야. 저건 질문도 아니야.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보는데, 없다고 봅니다. 네이버에서 <clears throat> 잘 파시는 분들은 쿠팡은 저는 충동성이라고 봐요. 보잖아요. 당장 내일 필요해가지고 그냥 쓱 결제하면 바로 결제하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네이버는 대부분 가구나 이런 게 잘 팔려요. 주문 제작하는 거 아니면 리뷰를 꼼꼼하게 봐야 되는 거, 설치하는 제품 이런 게 네이버에서는 잘 팔린다고 보거든요. 근데 쿠팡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필요한 식품, 먹는 거 아니면 다 내일 애 학교 보내야 될 때 뭐 준비물, 그다음에 그런 것들을 많이 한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매출이 날면 카테고리는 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솔직히 질문을 받는데 이거는 저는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다.
그다음에 로켓 그로스로 판매하기 좋은 아이템은 무엇이냐? 어떠한 특징을 가진 아이템들이 적합한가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는 그로스로 판매하기 좋은 상품은 10,000원 이상 상품. 10,000원 이하는 로켓으로 가야죠. 10,000원 이하는 로켓으로 가야죠. 요즘에 수수료 좀 바뀌었잖아요. 다 되게 안 좋게 바뀌었잖아요. 저는 너무 좋아요. 왠 줄 아세요? 나갈 거 아니야.
그렇지.
반대로 생각하면 알아서들 나갈 거 아니에요. 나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렇지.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는 로켓 그로스 수수료도 받고, 그래서 너나 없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로스로 들어와 있어요. 그로스 강의밖에 요즘에 없잖아요. 뭐 1,000만 원 강의도 있고, 그 찍는 거 아니시죠? 근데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안 보이셔서 그러신 거.
안 찍어.
그래서 저는 그로스로 판매하기 좋은 아이템은 뭐냐면 10,000원 이상짜리, 10,000원 이하짜리는 로켓으로 가셔야 돼요.
꺼, 꺼.
10,000원 이상짜리고 어떠한 특징을 가진 아이템들이